자, 오늘은 등비수열의 원리합계 이쪽 파트를 좀 해드릴게요. 자, 먼저 등비수열 합공식 먼저 지금 복습을 해보면, 음, 에스엔은 뭐예요? 그렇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등비수열 합공식이죠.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지, 그치? 이게 등비수열 합공식이에요. 자, 어, 원리합계, 등비수열 원리합계는 두 가지로 돼요. 적립과 적금. 이 적립은 그냥 목돈을 은행에 넣어놓고 요 돈에 대해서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이자가 붙겠지, 그치? 그러니까 한 번 넣어놓고 이거에 대한 이 넣는 돈 원금과 계속 내 나중에 붙는 원 이자 이거의 합계 이렇게 보는 거고, 적금은 뭐 알다시피 매달 똑같은 금액을 은행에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이 똑같이 돈 집어넣은 거에 대한 이자가 다 붙겠지, 그치? 요걸 구하는 거라고. 한 번에, 한 번만 딱 돈 넣어놓고 이자 붙여 먹는 거하고 여러 차례 넣으면서 이자 붙여 먹는 거하고 요 차이가 있다고. 자, 그러면 적립에도 먼저 하자면 단리법이 있고 복리법이 있어요. 단리법은 정말 단순한 방법이야. 그냥 얘는 원금에 대한 이자만 붙이는 거예요. 원금에 대한 이자 붙이는 거. 첫 번째 봐봐. 원금이 에이원이고 이 이율이 뭐 월 이율이든 연 이율이든 이율을 우리가 R로 합시다. 그 기간을 N으로 해. 근데 이거 연이율로 해주고 기간을 N년이라 합시다. 그래야 좀 욕하기가 편하겠지, 그치? 응? 자, 단리법. 자, 에이원 넣어놨어요. 그럼 일 년 뒤에는 에이원이 있고 이 에이원에 대한 이자 에이알. 예를 들면은 원금이 뭐 오십만 원이고 이율이 뭐 십 퍼센트다. 어? 그러면 이 돈은 일 년 뒤에 오십만 원 플러스 이 오십만 원에 대한 이자 곱하기 십 퍼센트, 백분의 십. 이게 일 년 뒤에 내 돈 되겠다 이거지. 원금 A에다가 이자 오십만 원의 십 퍼센트 에이알. 이게 내 돈이라고. 이해가요? 그 뒤로 마찬가지. 또 이제 이 년 뒤에는 내 돈 이만큼 인 상태에서 원금에 대한 이자 붙는 거니까 또 얘에 대한 이자 플러스 에이알 된다 이거지. 그래서 A 플러스 이에이알 이렇게 간다면 십팔 년 뒤에는 어? A 플러스 십팔 에이알, 그지? N년 뒤에는 욕 한번 사고 싶어서 그냥 한 거야 중간에. N년 뒤에는 A 플러스 십팔이 아니죠. 십팔 떨어져. 아니도 A를 묶어서 A의 일 플러스 이알, A의 일 플러스 십팔 알, A의 일 플러스 엔알이 되겠다 이거지. 여기 이제 단리법, 단리법에 대한 방법이고 거의 써먹지 않는다 이거지. 중요한 건 이 복리법. 복리법. 자, 처음에 원 똑같이 올릴게요. 원금 에이원, 이율 R, 기간 N년. 그래서 자, 먼저 에이원이 있어. 원금이에요. 일 년 뒤에 얘 이자 붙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랑 똑같아. A에다가 이자 붙었어요. A를 묶어. 일 플러스 아, 여기 일 년 뒤에 나의 원리 합계, 그치? 자, 이 년 뒤에는 봐봐요. 이게 내 돈이야. 그치? 원금과 이자를 합한 이거에 대한 복리법은 원금 플러스 이자에 대한 이자 붙는 거거든. 이놈의 이자 붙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에이 일 플러스 알에다가 얘에 대한 이자 에이 일 플러스 알의 R. 어? 그러면은 에이 일 플러스 알로 묶어주면 여기 일 남고 여기는 R 남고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 되겠죠. 지금 안 덥냐? 어, 이거 거기 있어? 덥죠? 아, 그 잠바 같은 거 하나 더 입고 있어갖고 어, 얘는 안 더운구만. 이해 가죠?
네.
그럼 삼 년 에이 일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에이 일 플러스 R의 제곱, 내 원금에다가 이거 이자 붙은 거고 내 거에다가 요게 또 일 년 동안 은행에 있으니까 얘한테 또 이자 붙어야 돼, 그렇죠? 이 돈에다가 여기에 이자 붙인다 이거지. 그럼 얘도 또 에이 일 플러스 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 일 남고 여기 R 남고 결국 에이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되겠다 이거죠. 물어?
왜 울어? 이걸 이해가 되니까 눈물이 나요? 자, N년 뒤에는 꼬라잡아요. 일 년 뒤에 일 제곱, 이 년 뒤에 이 제곱, 삼 년 뒤에 삼 제곱이요. 아, A의 일 플러스 R의 N제곱 되겠다 이거지. 응? 그거 처음에 넣어놓은 돈이 에이원이면 복리법으로 계산했을 때 N년 뒤에는 이만큼 되겠다 이거야. 응? 이게 좀 적립한 거예요. 이번에 적금. 내가 이거 안 지웠어요. 이거 N년 뒤에 복리법으로 계산한 거였지? 에이원이. 자, 이제 적금인데 적금도 두 가지가 있어요. 옛날 수업하던 방식으로 얘기하면은 기수불이 있고 기말불이 있어요. 숫자가 머리 숫자 한문으로 보통 쓰는데 틀리면 또 사람들이 또 저 어떻게 틀렸네 할까봐 못 쓰겠어요. 옛날에는 딱 쓰면서 막 지우버리면 애들 딱 다 믿었, 믿었는데 아무튼 기수불 머리 숫자 기수불은 연초에 돈을 넣어요. 연초에 돈을 넣고 돈 찾을 땐 연말에 찾는 거야. 기말불은 연말에 넣고 돈 찾는 것도 연말에 찾고. 다시 자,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쭉쭉쭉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있어요. 기수불은 이천십, 이천일 년 일월 일일 날 돈을 넣어. 매년 초에 돈을 넣어요. 돈 넣고 돈 찾는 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에 찾아. 이때 에이원 넣고 이때도 에이원 넣고 이때도 축축축 에이원 넣고 이때도 에이원 집어넣어요. 그러면 그리고 돈 찾는 것은 일 년 뒤에 찾을 거야. 일 년 뒤에. 이게 기수불이야. 그럼 얘는 이자 붙어 안 붙어?
저도요.
붙죠. 왜? 일월 일일 넣었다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찾으니까 일 년 동안 있는 거냐, 그치? 얘 이자를 한 번 붙겠다 이거지. 얘는 몇 번 붙어? 이자가 두 번. 왜? 얘보다 일 년 전에 넣었으니까 얘가 한 번이면 두 번 붙겠지. 세 번, 네 번 쭉쭉 가겠지, 그치? 그래서 이때의 그 매년 에이원씩 적금을 봤을 때 얘 이천십이 월 삼십일일 날 찾는 이 전체 금액은 한 번에 계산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새끼가 얼마 되고 얘가 얼마 되고 얘가 얼마 되고 얘가 얼마 되고 해서 이거를 다 더한다 이거지.
자, 어렵지 않습니다. 봐봐. 얘 일 년 동안 이자, 이자 붙었어. 그치? 일 년 동안 A의 일 플러스 R. 이 돈은, 그지? 이 돈은 이 년 동안 은행에 묵혀 있으니까 이자가 이 년 동안 붙는 거야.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 그 앞에 거는 A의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렇게 총 우리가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총 이십 년간 걷으니까 이 전체 항의 개수 몇 개야? 이십 개라고. 그래서 얘를 다 합해버리면 공비가, 공비가 이 새끼가 공비야, 그치? 얘의 제곱, 얘의 세제곱 하니까, 그치? 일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바꿔서 여기서 R 마이너스 일분의 R 자체가 일 플러스 R이야, 그치? 일 플러스 빼기 일분의 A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 A 일 플러스 R 곱하기 R의 N제곱 빼기 일. 공비가 일 플러스 R이니까 얘 N제곱 빼기 일. 이렇게 오겠다 이거지. 얘가 복리법에 의한 적금, 기수불에 대한 공식이에요. 복잡하잖아, 그치? 복잡하니까 왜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냥 이걸 이해하라고. 기수불은 마지막에 넣은 돈이 이자가 붙어요. 그치? 그것만 기억하시라고. 어? 그래서 기말불. 기말불은 연말에 돈 넣는 거야. 십이월 삼십일일, 십이월 삼십일일, 십이월 삼십일일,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면 이 새끼는 마지막 연도는 넣자마자 빼는 거야, 그치? 이자부터 안 붙어? 안 붙어요. 아, 너 없어. 그럼 얘는 이 새끼 이자 없어요. 그럼 얘는 얘보다 일 년 전에 넣은 거니까 이자가 한 번만 있어야지, 그치? 얘는 두 번 있어야지. 그치? 그러면 아까 했던 기수불하고 기말불하고 봐봐. 어차피 똑같이 항 이십 개야, 그치? 항 개수 n은 똑같아. 공비 곱하기 일 플러스 R 곱하기 일 플러스 R 공비 똑같아. 뭐만 달라? 첫째 항은 첫째 항 거야. 아까는 첫째 항이 A의 일 플러스 R이었고 얘는 그냥 A고. 그러니까 기말부는 얘만 이렇게 지우면 된다 이거지.
음? 그래서 기말부라고 기수부는 언제 쓰이느냐? 기수불은 그냥 일반 적금. 적금 풀 때 어떤 미친 새끼가 마지막에 돈 넣으면서 다, 다 찾는 새끼 없지, 그치? 그러니까 적금은 백 퍼센트 기수불이에요. 할부. 자, 이 리모컨 좋아 보여서 내가 천만 원 샀어. 근데 지금 돈이 삼백만 원밖에 없어. 삼백만 원 줬어. 그럼 얼마만 주면 돼? 칠백만 원만 주면 돼, 그치? 이 칠백만 원 주는데 할부를 할 거야, 십 개월로. 그럼 계속 돈을 줘. 그럼 마지막에 돈을 줄 때, 마지막 돈 줄 때, 아, 요 돈 일 년 뒤에 이자로 붙어서 얼마 되는 거니까, 네, 요것만 줄게요 라고 계산합니까? 아니면 마지막에 할부 딱 내면서 할부 끝나는 거야. 내면서 끝이야. 마지막 돈에 대한 이자 생각 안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돈 갚는 거, 할부는 뭐다? 기말불 되겠다 이거지. 그래서 이 할부, 돈, 보통 우리가 이제 조금 유식한 표현으로 상환이라는데, 이 상환에 대한 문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에스에이치라는 사람이 어? 명품 가방을 사고 싶어서 나이키 매장에 갔어요. 나이키 매장 가서 삼십칠만 원짜리 명품 스포츠웨어 가방을 샀어요. 어? 돈이 없어. 칠만 원밖에 없어. 칠만 원 내고 남은 삼십만 원을 삼십만 원을 십 년 동안 연이율 뭐 십 퍼센트로 어? 열 번에 거쳐서 내기로 했어요. 그럼 한 번에 얼마씩 내야겠냐 이거야. 어? 한 번 얼마씩 내야 되는지. 자, 지금 이 매장 주인은 얘한테 지금 삼십칠만 원 줬지만 칠만 원 냈으니까 얘한테 내가 지금 삼십만 원 꿔준 거랑 마찬가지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 십 년 전에 삼십만 원하고 비교할 게 아니라 십 년 뒤에 얘가 얼마냐, 이 가치. 요 가치 여기 삼십에 일 플러스 엔알, 엔이 십이고 십 곱하기 이율이 이거니까 백분의 십. 얘가 이 돈을 갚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 이 삼십만 원의 돈은 지금 걸 따질 게 아니라 십 년 뒤에 가치를 보시면 이만큼이에요. 그리고 에스에이치가 매달 에이원씩, 아, 매년 에이원씩부터 시작해. 에이원씩.
그 마지막에 돈 주고 끝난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그냥 에이원이고 이 앞에는 이 돈은 한 번 이자 붙는 거야, 그렇지? 한 번 이자 붙여서 A의 일 플러스 백분의 십, 즉 일 점 일 에이. 이때 는 돈은 또 일 점 일 제곱 A 이렇게 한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십 년 동안 이 가방 주에 준 돈을 다 더하면 이거 더한 거라고. 이 돈도 이때 같이 따진 게 아니라 이때 같이 따진 거잖아, 다 그치? 그럼 얘랑 얘랑 둘이 어떠야 돼? 같아야겠다 이거지. 무슨 이해 가요? 안 가죠? 가요? 이놈! 공비가 일 점 일이야. 그럼 알 마이너스 일, 영 점 일분의 첫항 A, A 일 점 일에 십 제곱 빼기 일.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요 A 값 구한다 이거지. 보통 요 값은 문제에 주어져요. 응? 자, 이런 스타일 문제 하나가 있고, 어, 보통은 이 말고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것도 좀 잘 나오는데, 여기 볼게요. 두 번째 유형. 어, 지에이치라는 사람이 집을 사고 싶은 거야. 집을. 일억짜리 집을, 아, 그래, 좀, 좀 비싼 거 합시다. 십억짜리 집을 사고 싶어요. 십억짜리. 그래서 매년 에이원, 올해 에이원을 저금하고 매년 물가 오르잖아, 그치? 물가 오르니까 매년 일 퍼센트씩 더 증액, 증액, 금액을 더 올려서 저금하겠다 이거지. 이랬을 때에 얘가 십 년 안에 집을 살려면 매년 얼마씩 모아야겠는가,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또 이제 이율이 얘가 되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이 지에이치는 첫 번째 A가 없어, 그치? 그럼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일 퍼센트 늘린 일 점 일 에이만큼 넣겠지, 그치? A에다가, 아, 미안해요. 일 점 영일 A 이만큼, 그치? 일 퍼센트 늘린 거 정원됐으니까 매년. 그 다음에는 또 여기에 일 퍼센트 늘린 거 일 점 영일의 제곱 A 쭉쭉쭉쭉 마지막에 일 점 영일의 구제곱 A가 되겠지, 그치? 딱 십 년 채운다고. 그러면 이 돈은 얘가 지금 이제 적금을 벗어 할 거니까 이건 기수분이거든. 문제에 따라 다르, 다르긴 한데 문제 잘 읽어봐야지. 기수분이 제일 어딘지. 얘는 저 제일 친 사람이 적금 벗어 일 년 뒤에 찾아서 집 살 거야. 그러면 얘는 일 년 동안 이자 붙을 거니까 일 점 영일에 십 제곱 A야, 그치? 이 앞에 있는 일 점 영일 팔 제곱 A라는 놈은 이 년 동안 이자 붙어요. 그럼 일 점 영일에 또 십 제곱 A야. 이 앞에는 칠 제곱 A라는 놈은 세 번 붙어. 얘 일 점 영일에 또 십 제곱 A야. 다 같은 값이라고. 이율하고 증액하는 비율 같아지면 여기 뒤에 다 나오는 값들이 다 똑같은 값이라고. 그럼 결국 아, 얘 곱하기 십이. 왜? 이런 열 개니까, 그렇지? 얘가 현재 십억짜리 집이니까 십 년 뒤에는 십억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일 얘랑 같다 해서 A가 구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거 해준 이유는 여기가 똑같이 나온다고. 그럼 놀랄 거야. 어, 씨, 왜 똑같지? 똑같은 것도 있다는 거야. 알지? 그리고 등비수열의 합공식 원리 합계하는 거 음, 크게 어려운 부분 아니에요. 내가 여러 번 수업해봤지만은 근데 해지고 또 까먹고 해지고 또 까먹고 이러거든. 요즘에 학교 시험에도 잘 안 나와 근데 내가 보니까. 자, 이 정도로 적어볼게요.